가수 장민호가 오피셜 인스타그램에 사진 두 장과 글을 게재했습니다. 인스타그램 내용에는 화요일 좋아, 민호와 함께하는 이 밤이 좋아. 파란 라이더의 청바지 조합으로 민트들 마음 사로잡기 완료. 오늘 밤 열 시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만나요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장민호는 민호 특공대의 마음을 사로잡는 눈빛으로 심장을 저격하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패션은 너무 완벽해 보이고 있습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하는 홍지윤, 은가은, 강혜연이 베이비복스 심은진, 간미연과 베이비복스 티를 전격 결성, 화끈한 컬래버 무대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이십이일 오후 방송되는 십이 회에서는 원조 걸크러쉬 베이비복스 심은진, 간미연과 시대를 풍미한 레전드 댄싱 디바 김완선이 출격한 퍼포먼스 퀸 특집이 펼쳐져 안방극장 리스너들의 오감을 사로잡는다고 전했습니다. 뉴스인스타 내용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